청소의 번거로움 없이 위생적인 블렌딩을 경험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을 소개합니다. 매번 블렌더 사용 후 청소 때문에 고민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이제는 닌자 프로페셔널 초퍼 핸드블렌더 엔제이 일공공일 케이알과 함께라면 그 걱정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. 이 블렌더는 손쉽게 분리 세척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 사용 후에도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위생 관리에 대한 걱정 없이 보다 간편하고 깨끗한 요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세척 과정 없이도 청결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제품으로 더욱 편리하게 요리를 즐겨보세요. 여행 중에도 신선한 스무디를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닌자 무선 블렌더 비씨 백오십일 케이알을 소개합니다. 무거운 블렌더와 전원 걱정, 복잡한 사용법은 이제 그만. 이 제품은 유에스비-C 충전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또한 만 팔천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가 원하는 질감의 음료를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. 여행 중에도 건강하고 맛있는 음료를 언제든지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닌자 무선 블렌더로 당신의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.